오늘 아침묵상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진정시키면서 격려하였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올라갔다 온 사람들은 말하였다. 우리는 도저히 그 백성에게로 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 백성은 우리보다 더 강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가나안 땅을 향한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열두 명 중에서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을 제외하고 모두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결론을 내리자면 가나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할 수 없는 불가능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가나안 땅은 그저 불가능하고 범접할 수 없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 절을 보면 새번역 성경에서 가나안은 이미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언약의 땅이라고 과거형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열 명과 달리 갈렙과 여호수아 이 두 사람은 어떤 시선으로 가나안을 바라보았길래 점령이 가능하다고 판단하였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해 어떻게 여기시고 역사하셨을까요? 오늘 이 시간 아침 묵상을 통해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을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은 모세가 본부한 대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구석구석 성실히 정탐하였습니다. 그 땅에 어느 민족이 거주하고 있는지, 그 땅의 옥토는 비옥한지 안한지를 세세히 관찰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가데스에 있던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로 갔습니다. 그 땅에서 가져온 과일들을 보여주며 보고하였습니다. 그러나 열두 명의 보고 내용은 십 대 이로 서로 엇갈렸습니다. 다른 열 명과 달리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떤 시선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을까요? 가장 먼저 갈렙과 여호수아는 모세의 본부대로 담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는 열두 명의 정탐꾼에게 여러 가지를 당부하면서 담대하게 행동하라 주문합니다. 하지만 열 명의 정탐꾼은 가나안에 있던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대함과 웅장함을 바라보고 위축되어서 그들이 보기에도 그렇고 스스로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가나안 땅으로 향하면 우리를 삼킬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불가능하다고 보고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큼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바라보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시키며 외칩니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땅을 정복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담대함은 무모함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불가능을 넘어서는 담대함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담대함 그 자체가 믿음이요, 불가능을 가능케 할 수 있는 도약의 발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담대한 믿음의 세대가 되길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러 민족들의 크고 강함보다 자신들의 손에 들고 있던 포도 한 송이, 석류와 무화과, 이것을 먼저 바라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정탐꾼 모두가 동일하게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로 가져왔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포도 한 송이, 석류, 무화과였습니다. 이것은 분명 가나안 땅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을 나타내는 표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열 명의 정탐꾼들과 그들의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회중들은 두려움 때문에 열매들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던 사람은 분명 아니었을 것입니다. 각 지파에서 한 명씩만 뽑았는데 가장 믿음 좋고 유능한 사람들을 뽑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열두 정탐꾼들에게 언약의 표징을 펼쳐 보여주십니다. 다만 그들은 현실적인 두려움에 사로잡혀 또는 현실적 조건들을 먼저 바라보았기 때문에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서 가지고 나온 자신들의 손에 들려있던 열매들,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언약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펼쳐 보이신 감사의 열매들을 먼저 바라보고 확신하며 담대하게 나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열 명의 정탐꾼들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 제한적인 현실 장벽 앞에 가로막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에게 갈렙과 여호수아는 외칩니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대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을 본받아 가나안을 향해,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펼쳐 보이신 믿음의 증거를 바라보며 담대하게 앞으로 더 도약하시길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